바로 오늘 네가 부활했도다.
아 아니다. 개사기 기스텔 한판 하자. 얘들아 빅터 안 할 거지? 빅터 밴할게.
하늘은 내가 지배한다.
빅순이 밴할게. 빅순이. 스텔라 초보예요. 그러지 마라. 아유 이, 이 또 이러면 또 이 사기 꺾이는데? 맘만 믿어라. 아 괜히 또 이 시작부터 이런 떡밥 깔고 가면 좀 그런데. 아 눈치 살짝 보이는데 이러면. 얘들아 캐리 받고 싶으니까 잘하는 걸로 부탁해. 얘들아 캐리 좀 시원하게 받고 올라가고 싶으니까 좀 잘하는 걸로 부탁해. 그냥 빈씨가 제일 열심히 해야 한다고 한다고요? 열심히는 함. 열심히는 함. 아니 열심히는 함. 잘 해야 되면 그건 좀 애매하긴 함. 일단 열심히는 함. 잘할 확률은 몇 퍼인가요? 일단 한탄 두세 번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나도 몰라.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초반 깔끔하게 그냥. 별피터는 정배인가요? 처음 보는데. 뭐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뭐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 아닐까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이렇게 깊게 오시면은 이놈 합니다.
날 화나게 하지 마요.
이놈. 이놈 하는 건 적팀이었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에이 에이. 아, 야 진짜 나는 번지 안 되게 기가 막히게 거리 조절을 했는데 이거 아니지. 라이언쿤 괜찮아? 너 곧 있으면 몸이 찢길 것 같은데 괜찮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화나게 하지 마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진 진 진 진 진짜예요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가 아니었고. 나이스라고 했던 거는 그냥 머릿속에 상상이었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왜 세냐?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뭐가 나올까? 고마워요.
피터야.
화나게 하지 마요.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히카루도님은 좋은 서비스로, 에? 좋은 곳에 모셨으니까. 아, 드디어! 야, 드디어 한타번 이기는 거야, 얘들아. 그래, 진짜 이길 때 됐지, 어? 휴, 그래, 이 타이밍에 한 번 이겨줘야 이게 우리가 뭐 후반을 노리도 뭐 그런 말이 나오는 거지, 그냥. 두릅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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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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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기. 들어가야지, 얘들아. 디티 마냥 꼿꼿하게 시야보는 중. 다른 건 모르겠고 일 번 타워 일단 압수해. 진짜 이것도 못 먹는다. 그건 말이 안 돼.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라이언쿤, 너 왜 거기서 막고 있냐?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좀 가시라고! 야, 파수꾼 어딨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에 있다.
와, 디아나 그래 딱 붙어가지고 이 보디가드 해주는 거 봐. 진짜 눈물 난다. 어? 꼿꼿하게 그냥 챙기네 그냥. 궁이 없다. 핵심 궁이 없으면 핵심 궁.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
적군을
아니 히카 채팅 쳤나?
날 믿고 싸워도 돼.
스텔라는 눈이 네 게임. 스텔라는 눈이 네 게임. 아니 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왜 무적되세요?
시간 다 됐지? 지금부터 잡는다.
그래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어? 남의 집에서 그만 겜판 치고 밥이나 먹을. 어? 얘들아 근데 이제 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왜 얼마나 맞는 거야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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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이 흐름이 이상하게 시작이 됐냐 이거? 아니 뭔가 구도가 약간 요사각이 잡히고, 아 게다가 이거 파수공 나 혼자 갑자기 맞아가지고 기어가 좀 맛없게 빠졌네. 괜찮 괜찮. 방금 안타도 기어만 조금 기대값 잘 받으면은 나쁘지 않을 듯. 아니, 기어만 딱 어? 기어만 진짜 잘 쓰면 돼. 얘들아 왼쪽 올 것 같지 않니? 내 본능이 말한대 왼쪽 올 것 같다고. 어 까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와 이거를 역심리전으로 반대를 또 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여기 말해야 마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기가 막히게 좋았는데 우리? 선생님. 아니 왜 안 죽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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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죽어요? 아니 그래 늦게 죽어요 그냥 늦게.
제법 하는구만.
<laughs> 아유 진짜 왜 이렇게 안 죽어요 디아나님. 아유 진짜 왜 이렇게 탱글탱글 하시냐 그냥. 어 진짜 탱글탱글하네 그냥. 얘들아 왼쪽 오는 타이밍이 가능? 슬 잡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죽이는데.
거미 좀 라. 오케이. 진짜 이거는 해줘야 돼 얘들아. 왜? 아, 아, 아. What? 어 근데 공지 때문에 안 끝날 것 같긴 한데. 어 잠깐만 이거 꼬이면 안 된다.
스텔라 충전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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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지킬 건 지켜야겠지.
아니 가지마 가지마 깝치지마 깝치지마. 아 근데 이거 방어인데 이거 방어인데 이거 방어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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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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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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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구까지 썼잖아. 저 먹었어. 아니 먹었다니까.
오! 아! 아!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랑해요. 어? 사랑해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바로 이거지. <laughs> 미안 드래가 널 못 믿었다.
실례야.
아니 솔직히 파수꾼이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약간 아니 이게 약간 이게 내 그래서 이 사람 장카수 누군지 알아냈냐고요? 아까 장기하 씨 딸내미라던데. 아 아니잖아. 아씨. 아니 근데 왜 이 세 명을 엮어 부릅니까? 장원영의 아이브, 아니 아니 아이브의 장원영, 에스파의 카리나, 엔믹스의 서륜, 이 이 세 명을 왜 왜 엮는 거야? 뭐 친분이 있으신가? 뭔가 좀 뭐 그게 있으신가 혹시? 아 여돌 와꾸 삼 대장이라서. 아 뭐하지? 뭘 해야 될까? 일단 베카 도일 그냥 그냥 탱녹 통신기 감성으로 가면은 루이스에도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뭐랄까 그 후반 가면은 리사 있어가지고 루이스 영동 한번 쓰고 그냥 사라지는 그냥 그런 신세 될 것 같은데. 게다가 하필이면 웨슬리 있어가지고 무난하게 다무 아니면은 고점 클리브 뭐가 나을까요? 친구야 픽 좀 올려줄래? 에이씨. 야 십 드랙하면 내가 선택지가 없잖아 이러면. 아니 십 드랙에 웨슬리면 내가 선택지가 없잖아 이러면. 이거 후반 고점이라도 봐야 된다 이러면. 도일 어케 막냐고 말한 게 십 드랙이네. 도일 어케 막노. <laughs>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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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프다는 의미지. 슬프다는 의미지 그냥. 아니 그냥 걱정돼서 하는 말이지. 어, 어떡하냐 이거 이 판 망했네. 진짜 이거 망하는 게 걱정돼서 하는 말임 그냥. 만약에 드렉슬러 말고 십 드랙 말고 진짜 짱짱한 막 나비라든가 아니면 탄야라든가 후반에도 딜 포텐셜 짱짱한 친구 나왔으면은 그러면은 제가 좀 그냥 무난하게 들어오는 거 쳐내는 거 해도 되거든요. 루이스나 다무나. 도일에 리사면 죽긴 하네요. 몰라. 열심히 해봐야지. 뭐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아군이
아! 적팀 오는데 이제. 아! 아니 잡기 왜 안 나옴? 아! <laughs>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 실례.
아 근데 이 판 재밌다. 아니 근데 어차피 초반에 힘들 거 예상했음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읽어볼까? 실례.
아니 초반에 힘들 거 예상했음. 그냥 우리 조합은 일단 내 입장에서 보면은 그냥 후반 고점 하나 보고 가야 됨. 클리브. 일단 트롯 먹자 이거.
잠깐, 이러면 안 되지. 실례.
아이고 선생님들 이렇게 가시면 이렇게 나오시면 뭐 어떻게 하라고 저보고.
들어갑니다.
헬레는 잡은 거 호재인 거 같긴 한데 이거. 아유 이 선생님들 이거.
평소보다 제가 먼저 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씨.
들어가. 읽어볼까? 비켜봐. 아, 말로 합시다.
오케이 확인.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그냥 우리 팀 다 유기하고 성장이나 하죠. 알피지 고고고고 알피지 고고고고고.
다들 한마디씩만 해주지.
야 그러고 보니까 캐리스 이공 상향하지 않았나 이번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례. 매트리죠.
이게 맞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들아 이거 뭐 도대체.
아군 타워가
읽어볼까? 실내 펜과 매트리스 필수야. 콜라로 때우면 돼.
아, 예, 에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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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법인데. 오, 오, 씨.
읽어볼까? 비켜봐. 안 돼.
멀었어, 멀었어.
아! 헤헤, 고맙습니다. 바로 이거지.
현장인가?
얘들아, 근데 진짜 좀 어떻게 안 되겠니? 나 한 판 이기고 싶은데. 와, 나 진짜 오늘 진짜 좀 이기고 싶네. 어? <laughs> 아니, 맨날 이기고 싶긴 했는데 오늘 진짜 이기고 싶네 이거. 어? 아이, 왜, 왜 돌아가세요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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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읽어볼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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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도 일로와, 너도 일로와, 너도 일로와. 라이언 끝으로 보내줄게.
읽어볼까? 비켜봐.
아!
콜라 때우면 돼.
아니, 왜 이렇게 힘들지 게임이? 아니, 근딜에 재료도 없는데 근딜 억지로 하려니까 왜 이렇게 힘들지 씨. 근데 나름 클리브도 씨 열심히 했던 캐릭인데 왜, 왜 이렇게 힘들지? 지금 약간 트릭시 했던 그 기분인데 지금.
안 돼.
먼저 녹았는데요? 아, 바로 스페 썼는데.
짜릿하군.
읽어볼까? 비켜봐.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내 뒤에 도일.
실내 매트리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읽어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 치, 야, 치, 비켜봐. 안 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어, 저 민간인! 저, 저 민간인, 민간인, 민간인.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내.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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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지. 실내. 치, 차, 차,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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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안 돼.
아, 그 살인마 출근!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출근했는데?
얕보지 말라고.
오케이. 헬레나, 헬레나, 빅터 엄마, 빅터 엄마, 빅터 엄마, 빅터 엄마.
바로 이거야.
아이고, 빅터 엄마, 아이고.
읽어볼까? 비켜봐. 매트리스. 제가 먼저 좀 밉니다. 안 돼.
누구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역시 사이퍼즈는 후반이 짱인가? 그냥 후반에 어쩌고 저쩌고 다 할 수 있으면 그냥 만사 오케이가 아닐까?
까불지 말지. 매트리스.
Good game.
현장인가?
비켜봐.
저는 빈씨 어머니, 어, 예?
마감 시간에 맞출 수 있을까?
아, 아, 빈씨는 빅터 어머니께 늘 관심이 많으신 듯. 아, 그런 거 아닙니다.